박꽃은
박꽃은 만삭이 되어.
박종래. 별빛이 야위어가는 시간, 밤새 피우던 흰 웃음꽃을 사위고
초가지붕에 낯달처럼 오롯이 앉아 동티우며 차오르는 해님을 맞이합니다.
밤이 오면 지붕 위에 흰 등불 켜고
별을 해다 달이 마시로면
잔잔한 바람 부채질에 밤을 지새고
밝은 햇살이 다가올 무렵이면 이내
흰 웃음 멈추고 등불을 끄는 사연은 무엇입니까?
초가지붕 저기에 유년의 향수가 또아리 틀고 어머니를 부릅니다.
어머니!
어머니!
연년생인 제 형들을 머리에 잔뜩 이고 오일장 다녀오시는 마중 핑계로
목화송이 새털 하늘옷들이 햇살을 두르고 산 너머 구경 가는 날,
양지를 마다하고 어두운 음지를 밝히는 저 순수한 웃음꽃의 참마음을 아십니까?
제자리 한 뼘도 안 된 태생인 흰옷들의 서름꽃을 밤에만 비어올려 담장에서 지붕에서 참아내고
옷깃을 여며 고름 당기며 자신을 낮추고는
끝내 함박웃음덩이 되어 고즈넉이 가부좌 들고 하늘 저편 제 너머 그려봅니다.
봅니다.
언젠가는 만삭이 된 제 몸이 반으로 나뉘어 속은 순박한 이들의 양식이 되고
겉은 물 깃고 곡식 담아내는 바가지가 될 소박한 삶의 꿈에 젖어 오늘도 자신을
오늘도 자신을 바람과 햇살에
바람과 햇살에 담금질 합니다.